사진은 서울역 부근의 후암로 입니다. 2024년 6월 28일 2 t e r n 일 s 일 b a n i you will each p a 그 다음에 경찰청 부근 걷고 마포역 부근 잠깐 다녀왔습니다. 후암로는 두텁바이 후암동과에서 이름이 유래했고요. 광화문광장 경찰청 후암로죠. 서울역 부근입니다. 경찰공원 마포역. 다시 광화문광장. 2024년 6월 28일입니다.